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키입니다. 오늘은 팔 장 삼 절과 사 절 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보죠. 삼 절 사 절은 이제 우리 찬양에 많이 나오는, 우리 씨씨엠에도 많이 나오는 이제 구절인데요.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다시 한번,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이렇게 돼 있죠. 자, 보죠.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When I consider your heavens, the work of your fingers, the moon and the stars which you have, have set in place. 입니다. 자, 삼 절 전체를 다시 읽어볼게요. When I consider your heavens, the work of your fingers, the moon and the stars which you have set in place. 이렇게 돼 있죠? 자, when I consider your heavens, consider가 뭐예요? 고려한다 이 뜻입니다. 고려한다 또는 생각하다, 고려하다. Your, 저, your heavens, 하늘이죠. 자, the work of your fingers, work은 작업인데 your fingers, 손가락으로 만드셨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이렇게 되는 거죠. The moon and the stars, moon은 달이고 stars는 별들이죠. 어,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그래서 When I consider your heavens, the work of your fingers, the moon and the stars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consider 그러면요, 뭐 고려하다, 뭐 좀 내가 참고하다 이 뜻인데 여기서 보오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When I consider your heavens, the work of your fingers, the moon and the stars, which you have set in place. Which you have set in place. Set in place는 이제 예배해 놓으셨다, 만들어 놓으셨다 이 뜻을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사 절. 사람이 무엇이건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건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다시 한번, 사람이 무엇이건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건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사 절이었죠. 그래서 What is man that you mindful of him? The son of man that you care for him? 다시 한번, What is man that you are mindful of him? The son of man that you care for him? 이렇게 됐죠. 그래서 What is man? 그러면 감탄 형태예요. 그래서 인간이 무엇이간데, 사람이 무엇이간데, you are mindful of him. Mindful은 마음에 둔다는 뜻이죠. 당신이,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마음에 두십니까? What is man that you are mindful of him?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the son of man that you care for him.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The Son of Man that you care for him. Care for는 권고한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좀 챙겨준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그래서 인자가 무엇이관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그죠? 그래서 어, the Son of Man that you care for him. 그래서 사 절 다시 읽겠습니다. What is man that you are mindful of him? The Son of Man that you care for him. 그랬죠? 그래서 삼 절과 사 절 우리 봤습니다. 그래서 삼 절, 그죠? 삼 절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 너무너무 아름다운 이제 그 창조물, 당신의 창조물들을 하늘에 만드셨고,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이 사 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우리 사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생각하시며 권고하신다. 그래서 감사하다 뜻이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 절과 육 절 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